푸른 파도가 넘실대는 강릉으로 백만 년 만에 와봤습니다. 이곳은 강릉 사천해변에 있는 스파 펜션이고요. 어, 한 일, 이인 정도가 묵기에 딱 괜찮은 사이즈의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그런 곳이었어요. 여기에 가장 선택 포인트는 저렇게 바다를 보면서 스파를 할 수 있다는 것에 어, 가장 큰 점수를 뒀고요. 정말 지내기 편하고 위치도 좋은 그런 곳이었어요. 짐을 던져두고 바로 숙소 앞에 바다로 나와봤습니다. 정말 파랑파랑 눈이 시원해지죠? 동해 바다는 뭔가 더욱 힘이 느껴진달까? 그런 느낌이네요. 쪼르륵 서 있는 갈매기들이 <laughs> 너무 귀엽네요. 사천해변은 뭔가 좀 더 여유롭고 조용한 느낌이 드네요. 이곳은 제가 묵고 있던 펜션 바로 아래층에 브로콜리 모던 키친이라는 곳인데 음식과 분위기 모두 마음에 들었어요. 어느새 밤이 찾아오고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파도 소리를 들으며 맥주 한 잔, 그야말로 꿀맛입니다. 이튿날 아침 해 뜨는 시각 십 분 전에 겨우겨우 일어나서 일출을 봤는데요. 아, 그야말로 장관이더라고요. 이 모습은 숙소에서 타임랩스로 한번 찍어봤는데요. 아, 창밖으로 보이는 일출 풍경 정말 감동이었어요. 그렇게 일찍 일어나니 배가 고프더라고요. 강릉 초당두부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 물이 좋아 그런지 간수도 슴슴하니 간간하고 참 맛있더라고요. 두부도 몽글몽글, 모두부는 부들부들, 정말 입맛에 딱 맞는 담백한 아침 식사였어요. 소화도 잘 되고 건강에도 좋고 밑반찬도 깔끔하고 다 맛있더라고요. 정말 정신없이 아침부터 폭풍 흡입했네요. 와, 편집하느라고 다시 보니 또 먹고 싶네요. 그렇게 터질 듯한 배를 끌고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뭔가 한옥들이 이렇게 보이면서 운치가 있어 보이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요. 이곳은 바로 강릉 선교장이라는 곳이에요. 뭔가 이끌리듯이 입장료를 내고 한번 들어와 봤어요. 그랬더니 정취 물씬 풍기는 한옥 카페부터 옛날 고택들이 이렇게 잘 관리되고 있더라고요. 날씨도 좋고 배도 부르고 산책 삼아 한번 휘 둘러보기로 합니다. 자, 여러분도 함께 들어가 봐요.
선교장이라고 이름 지은 이유는요, 바로 앞에 멋진 경포 호수가 있거든요. 그 경포 호수를 예전에는 가로질러 배로 다리를 만들어 건너다녔다 해서 선교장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와, 추억의 가마솥도 보이고요. 이곳은 세종대왕의 형 효령대군의 십일 대 손인 가선대부 이내번에 의해서 처음 지어졌고요. 무려 십 대에 이르러서 나날이 발전되고 증축되면서 오늘날 이 모습이 되었다고 하네요. 옛날의 살림살이들, 아, 정말 저 다리미도 왠지 탐나고요. 선교장의 고택에서는 어, 한옥스테이도 운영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체험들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시기가 시기인지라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 상황이 나아지면 이곳에서 여러 가지 체험들도 하면서 스테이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선교장 입구 쪽에 있던 멋진 카페 안으로도 들어와 봤는데요. 아, 역시 고풍스럽고 멋지네요. 저렇게 상품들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는 선교장 다음 코스로 커피를 마시러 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곳에서 차를 마시진 않았는데 아, 좀 후회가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나가기 전에 전시실을 발견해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아, 이것도 소중한 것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서 이것저것 볼거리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우연히 들른 강릉 선교장은 봄이 오면 더 예뻐질 것 같죠? 아, 정말 산책하기도 좋고 옛 고택을 구경하는 좋은 기회였어요. 그렇게 선교장을 나와서 다음으로 간 곳은 강릉 커피하면 빠질 수 없는 테라로사죠. 테라로사 옛날에 본점을 가본 적이 있는데 이것은 근처에 경포 호수 지점이더라고요. 생긴 지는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요. 본점보다는 작은 곳이지만 분위기는 꽤 괜찮더라고요. 날이 따뜻하면 저렇게 테라스도 참 좋을 것 같죠? 저는 에티오피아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분위기를 즐긴 다음에 이 층에 있는 한길 서가를 한번 쓱 둘러보고 왔어요. 여기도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조용하고요.
자, 이곳은 강릉의 중앙시장이에요. 왠지 주전부리도 좀 사갈까 싶어서 왔는데 역시 시장은 생기 넘치고 좋네요. 수제 어묵 고로케집이 어, 좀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서 다섯 개 세트로 샀어요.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 베니 닭강정이라는 닭강정 유명한 곳이 있나 봐요. 뭐 유명인들 사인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저기 신나게 다니다 보니 조금 피곤해져서요. 숙소로 돌아와서 따뜻한 물에 몸을 푹 담궈봤습니다. 아, 바로 이 맛이죠.
지는 것도 괜찮아요. 저버리진 말아요.
아, 아쉽게도 서울로 가는 아침입니다. 흐린 바다도 뭔가 운치 있고 분위기가 좋은데요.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are, 'cause you're
자, 이제 몇 시간 서울을 향해 달려가야 하니까 뜨끈뜨끈 맛있는 장칼국수로 충전을 했는데요. 아, 여기 칼국수 맛있더라고요. 오랜만에 가본 강릉의 바다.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Is thinking.